웃기게 생기긴 했다.
하나, 둘, 셋. 와우. 야, 이거 제대로 됐다, 그지?
응.
먹어봐, 한번. 너 태국 가서 도대체 몇 개 먹는 거야? 어? 허팝 여덟 개?
여덟 개?
여덟 개나 먹었어? 맛있어? 맛이 어때?
엄청 맛있어.
엄청 맛있어?
응.
집에 있는 망고는 왜 이렇게 맨날 괴롭혀? 응? 망고도 이뻐해줘. 괴롭히지 말고, 알았지?
귀엽잖아.
아빠 봐봐. 핥아 먹어. 내 동영상 꺼? 아유, 호텔에서 계속 망고만 먹는구만. 끌까?
응.
쓰!